아!
아.
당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아! 엄마! 아니, 이러고 나왔는데 어떻게 자신감을. 와, 사장님, 얼굴 한 번도 안 나오셨는데.
안녕하세요. 이게 너무 안 예쁘게 나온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또 선배님.
아,
선배님이 보시기에 후배는 어떻습니까?
어떤 후배요?
제 이제 여장, 제가 또 CD 후배니까.
얼굴 너무 이쁜데, 예, 목소리가 아직은 그래서.
저기서 알바 하면 안 됩니까?
괜찮아요. 이거 농담 아니고 진짜?
아, 월에 한 250만 원.
그거 더 벌 수 있어요.
어머!
한 500은 벌겠죠, 아무리 못 벌어도.
어머! 500이요?
아니, 태국에 일할 때도 그런 경험을 탑 경험을 했으니까, 그지?
태국에서 일하셨어요?
AV 그거 찍을 때 탑으로.
어? 영화도 찍으셨어요?
응. 가라오케 일할 때는 여자 술집에서 일했고.
아, 영화도 찍으셨구나. 저 본 것 같아요. 저 야동 매니아라서.
네? 아니, 안 나와요, 저는.
어디서 봤나 했네.
<laughs> 90년대 군대를 제가, 그때 저는 이게 좀 늦게 젠더가 됐거든요. 제가 부산에 군대 갔다 왔거든요, 부산.
부산에서 근무하셨.
처음에는 이제 여성스러움 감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지, 사실은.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나도 모르게 나오니까 이제 고참 분들이 조금 이제 좀 이렇게 너무 여성스럽고 밉지가 않으니까 이제 옆으로 오라 하고 해가지고 저도 그분이 나쁘진 않았거든.
나오니까, 나오지. 그러지. 그치, 이쁘게 생기셨으니까 또. 어머.
잘생기고 다 젊고 하니까
음.
어머, 너무 좋다.
빨고 이러다가 소문나가지고 밑에가 들어오자고.
침나. 맛집이 되셨구나.
음.
근데 밑에 분들도 내가 오면은 이렇게 이쁘게 잘해주니까 거부감 없이 해줬지, 입에다가.
이 맛집이. 어머. 어머.
당연하지. 자, 손으로 하는 것보다.
그래가지고 맞아.
맛집이 되셨네요, 그것도.
닉네임이 일하면서 저기 빨대예요. 저기 뭐 수세식 화장실에서.
<laughs> 빨대.
역시 우리 선배님, 와.
근데 여러 서로 합의하에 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제 윗세대 이제 군번이시잖아요.
맞지, 맞지.
그때는 진짜 아스트랄 했어요.
이쁜 건 잠깐이에요. 여기 술집에서. 맞아. 잘 빨고 <laughs> 잘하면 돼요.
아, 맞아.
그리고 난 각본 없는 거 되게
막 나가도 돼, 여기야.
아, 너무 좋아요.
좋아하거든.
안 그래도 지금 오늘 컨텐츠 망해가지고 지금 좀 고민 되게 좀 식상했는데.
맞아, 맞아.
다음에 우리 뭐지? 보숙이님, 아니, 뭐 바숙이님한테 아니,
아, 보수기, 아, 보수기.
<laughs> 보숙이래.
보수기, 보수기 좋아요. 보수기.
바숙이님한테 얘기해드릴게요.
아, 보수기.
서로 좋아서 하는 거지. 뭐 불법이 아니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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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크라제인.
남자끼리 하든 뭐 여자끼리 하든 뭐.
크라제인.
예, 왔어.
어머!
아, 제가
우리
어,
가운데 저는 이제 한 5년 차?
여장하신 지 얼마 되셨죠? 어머, 귀엽다.
어, 목소리 완전, 얼굴 너무 이쁘지?
아, 더 이쁘세요, 근데.
아까 저는 이제 1년 좀 넘었거든요?
네.
어.
얼마 됐다 그랬지?
저 5년 차.
아, 선배님이시네.
근데 좀 왔다 갔다 많이 해서.
근데 여기는 완전 일반 남자야. 게이도 아니야. 어,
아, 일반남?
그게 더 소름 돋죠.
어, 일반 남자.
어머, 그게 더 소름 돋아.
남잔데 이러고 다녀.
그러니까.
어,
남잔데 이러고 다녀.
어머, 옷 너무 예쁘다. 코스프레인가 봐요.
어. 이런 남자 수 있어?
아니요?
근데 딱 이게 선이 분명하시더라고.
당연하지. 우리는 솔직히 남성스러운 사람 좋아해.
당연하지. 맞아, 맞아.
또,
군대 갔다 왔어요?
갔다 왔죠.
어, 갔다 왔구나.
네.
하긴 이제
음,
여긴 병장 제대만 아가씨만 일할 수 있는 건가요?
맞아요. 저희 면접 조건은 그거예요.
<laughs> 어, 군필
군필 여고생만 뽑는구나.
맞아요.
여고생들만. 어머머. 여기 군필, 군필, 군필.
오징어로 좋아요.
저는 약간 그 중간에 복무 이탈해가지고.
어머! 몇 개월 하셨어요, 사장님?
버썸 쓰있어. 저요?
네.
3년이요.
아,
뭘 3년 했다는 거야.
군생활이요.
내가 23개월 했는데.
<gasps> 그러니까
완전 그냥
어머.
나이가 나온다. 나이가 나와.
나 바뀌기 전에 진짜 개
나 22개월 했는데.
어, 나이가. 삐를 치고 왔네요.
어머,
1, 2, 3네.
너무 좋았어요, 저는. <clears throat> 군대 가서 되게 나오기 싫었어.
음,
IMF였고, 솔직히 너무 잘생긴 남자도 많았고, 막 그래서
어, 어, 어,
어머!
그냥 말뚝 받고 싶었는데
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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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어.
어머.
제대로 해야 되니까 여자로 살려면 그래 나왔어요, 저는.
그냥 옛날에 그랬어.
요즘에 1년 6, 요즘에 18개월이래요.
맞아. 1년 6개월, 요새는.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되게
반밖에 안 돼요.
3년 동안 그냥 뭐, 이 구강 맛집, 구강
3년 동안 열심히 하셨겠지, 뭐.
아니 제가 원래 그 신병이 오면 신병을 이렇게 하거든 이렇게 막 신상에서 적어주고 이렇게 하고
맛집이었으니까 뭐.
어머.
씻겨주고, 아, 씻겨주는 건 아니지만 내가
시켜줬다고? <laughs> 어딜 시켜줘?
<laughs> 예,
어딜 시켜줘?
씻겨주고 빼주고, 어머.
어머,
어머 얘
예, 엄마네, 엄마.
우리 또, 아들 꿈 뭐노 또
<laughs>
내가 아니
이렇게,
그러니까, 어머.
만약에 이제 우리
어머, 어머, 어머,
검사도 하고 막.
신병이 왔어 그럼 막 꼬질꼬질하거든 이렇게 오면은.
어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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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 신상을 적고
훈련소에서.
어머,
이제 일단은 씻으러 가야 된다 와가지고 그러니까 씻겨줘야 된다고 뻥을 쳤죠 제가.
아, 한번 빼 들어간다고.
어,
어머, 대딸 한번 해주고.
그래가지고 막 비누칠 해가지고 막 씻겨주지 막 사타구니부터 해가 씻겨주면
어머.
어.
얘가 발딱 쓴단 말이야
어머.
아!
남자를 또. 왜요?
아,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왜 놀래? 니끼 선거 아니지?
왜 이렇게 좋아해?
이렇게 싹 하면서 스무, 뭐, 너.
왜 이렇게 좋아해요? 어머,
남자는 비누칠하면 서더라고.
근데 남자가 때밀이 남자가 이렇게 해줘도 이게 몸에 따라서 이게 사람이 움직이기 때문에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맞아, 맞아. 그 남자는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본능이야.
본능적인, 그쵸.
말모 말모.
남자 본능이야.
때밀이 아이씨가 해도 서는 사람 많대.
맞아 맞아 맞아. 내가 태국에서 마사지 많이 갔거든요 일하면서.
<laughs> 너도 섰어요?
근데 그 새끼가 맨날 여기만 만지는 거야 자꾸만.
어머!
<laughs> 어, 어, 맞아,
쓰는 거야 나도 어쩔 수
어머,
맞아.
없이.
잔망스러워.
그래가지고 팁을 주고 빼줘라.
주고 그냥 배보다 배부터 더 컸지.
어머.
어머머머머.
마지나, 마지나.
어머, 잘해, 잘해.
근데 희소성 가치 있는 게 shemale이잖아. shemale도 그것도 top이 더 인기가 많은 거야.
저 그래서
걔들은 부르는 갑이야. 그 사람이 만약에 내가 얘
여기
굉장하다.
너무 하면 돼.
있네.
어.
여기 있네.
부르는
어머,
<laughs>
갑이야.
요 있네, 요 있네.
시가야, 시가, 걔들은. 시가.
괜찮아.
부르는 게 갑.
<laughs> 어, 시가. 어.
아니 김태임처럼 이뻐도 진짜 매니아층은 이거 없으면 그냥 솔직히 뭐 떠나서 탈락.
어. 음.
그래서 일부러 수술 안 한다고.
잘 쓰고 크고 이렇게.
아, 맞아요. 그런 경우도 많아요.
거든요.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어.
근데 이게
고추 얘기해도 되나요?
근데 요새는
아, 하셔도 돼요.
저 에르메스 고추예요. 에르메스 명품 그 백 에르메스 고추.
어.
손님하고도 저 처음이에요. 젠더바 처음이에요. 이래놓고 술 취하면 막 빨려라 그러고 앞뒤를 안 맞고 막.
진짜 그래요?
그럼요.
그런 사람이 되게 많아요.
처음에 멀쩡하다가
어, 맞아. 맞아.
처음에 제가 아는 척하고 얌전 떨다가
응.
자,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 있는데 여자친구보다
직접 들어가면 이제 본색이 나오는 거지.
맞아, 맞아.
갑자기 젠더가 더 좋아졌어요. 야동 보라고 막.
응.
아니,
아니 한 번 태어나서 한 번 죽는 인생인데 양손을 여자 좋아하고 남자 좋아하면 얼마나 복이야.
이마 보고 저마 보고
그럼요.
이마 보고 저마.
이마 보고 저마 보고 부패가 그런 느낌이야.
어? 너무 쌍마이다 그건 말투는. 그게 아니라 한 번에 한 양성을 좋아했으는 그런 행복감을 느끼는 거 최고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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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뭐냐 그거 야, 뭐 나눠 먹는 짜장면 뭐다 섞여 그런 느낌으로다가
어. 짜짜면.
탕짜면,
짱!
그런 느낌으로다가 뭐야 천박하게 무슨 이것도 저것도 다 먹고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짬짜면.
짬짜면.
갑자기. 제일 이쁘게 생겨가지고 가운데 앉아가지고 예 처먹어 빨리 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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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가 말이 찔러봤는데 틀리더라고 맛이 다.
얼마나 찔러본 거야, 세상에. <laughs>
무식하게 막 찔리면 안 되지. 피 나오지 큰일 나지 미친년아.
역시 프로는 다릅니다.
맞아.
응.
역시 프로는 다릅니다.
전문가, 전문가.
아니 여자가 새치만 끼고
어머,
어머,
묻히고
어머,
자상해라.
여자는 술 먹고
어머,
어머, 자상해라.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sweet하다. 어머,
어머,
어머, 소이태,
sweet하다.
서 있대,
소이태.
어.
어머, 서 있대.
오.
남자, 여자를 떠나서 인간은 예쁜 것을 좋아하는 게 아닌가라는 저의 추측.
어.
근데 누가 클지 모르겠지만 내가 더 클 수 있어 너보다.
<laughs> 아니,
아, 저는 솔직히 이 정도 돼요.
나 더 커. 알았어.
물건은 얘가 제일 클 것 같아. 아닌가?
내가 더 커 언니.
제가 봤는데 더 큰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아, 둘이
좀 크더라고요.
우리는
대봤습니까?
대보진 않아요.
그 개소리야. 우리는 그냥 모르는 게
뭘 대봐요, 대보긴. <laughs>
어,
있어.
모르겠어요.
어, 진짜?
사비숙이다.
오다 가다 봤는데,
삼비숙이야. <laughs>
어머,
어머나.
지나가다 봤는데, 크시더라고요.
어머, 자망스러워.
신은 공평하다고.
어머, 자망스러워.
이거 안 주니까 여기라 준 거죠.
제가 볼 때
<laughs> 일로 안 주고 엄마 맞잖아.
어.
사장님은 진짜
제가 키가 160,
윌리각이 밑으로 갔네.
대물상이에요.
제가 키가 168이고 발 사이즈 235거든요.
대물상이에요.
가운데는 가운데는
대물상이에요.
네.
카싸움 할래요, 저랑 오늘?
뭐라고 칼싸움 한다고?
지면 엎드려야 돼, 알지?
아!
어, 칼싸움 해가지고 지면 엎드리면 돼.
아!
<laughs>
어,
참고로 커요.
오래 안 해봤다, 칼싸움을.
좀 커.
나 노래방 도우미 할 때, 노래방 도우미 여자로서 그냥 뻥치고.
알려줘요.
오빠 그만 만지다. 밑에서 손을 들어와. 오빠 하면 돼. 여기 뱀나 만지면 안 된다고 돈 주라. 스타킹 좀.
와!
아, 예를 들어서
아, 너무 뭐야, 뭐야.
어머!
내가 아니 스타킹 안에다가
어머! 아니, 맞아! 아니, 맞아!
어머, 잠깐만. 형, 왜 그래?
아, 어머!
진짜?
어머! 어머, 잠깐만.
얘 팬티 보이면 안 된다.
어머, 어머.
아, 안 돼.
어머, 너무, 너무 야하신 거 아니에요?
안 보이는
언제 있는 거예요, 이거?
예쁘다.
아, 끼고 싶다 그냥 변태물 이거.
아니, 나 너무 예쁜데, 나 근데?
이뻐.
<laughs>
그러니까.
Gotta keep this feeling, keep on breathing.